안녕하세요. 평생을 함께할 참 좋은 인연, 참 좋은 국제결혼입니다. 올 연휴가 정말 쏜살같이 지나갔습니다. 저희 참 좋은은 연휴 기간에도 많은 고객들이 사무실에 방문해 주시고 전화 상담도 끊이지 않아 바쁘게 보냈는데요. 그 과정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저는 몇 살 신부를 만날 수 있을까요? 나이가 좀 많은데 제가 원하는 신부를 만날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나이가 많다고 해서 원하는 신부와의 결혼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나이가 많을수록 매칭의 폭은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참 좋은의 매칭은 사전 매칭 시스템으로 고객님의 프로필과 이상형을 토대로 여성들에게 먼저 소개해드리고 그 중에서 괜찮다고 응답한 여성들의 프로필을 다시 고객님께 전달해드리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여성들이 고객님의 프로필을 거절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 그 이유 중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나이입니다. 결혼 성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다른 요소들도 물론 있습니다. 재혼 여부, 자녀 부양 여부, 소득 수준, 외모 관리 여부 등 신부님마다 신중하게 고려하는 요소가 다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경제력을 더 중요하게 보지 않냐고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나이를 더 중요하게 여기는 신부님들이 많았습니다. 신부님께서는 경제적인 부분은 결혼해서 함께 벌면 된다는 인식이 강합니다. 하지만 나이 차이가 너무 크면 심리적으로 부담을 느끼거나 결혼 생활의 장기적인 부분을 고려해 신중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현실적인 조건들을 고려하지 않고 국제결혼이니까 무조건 어리고 예쁜 신부를 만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그런 생각이 있으시다면 그럴수록 더 내 조건을 객관적으로 돌아보셔야 합니다. 특히 신랑과 신부의 사이에 조건 격차가 클수록 그만큼 결혼에 대한 진정성, 서로의 의사를 확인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조금이라도 젊을 때 국제결혼을 결정하셔야 유리합니다. 나이가 한 살 더 들수록 매칭되는 여성의 수는 줄어듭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내 조건으로는 어떤 사람과 매칭이 가능할까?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과 유튜브 프로필 정보란에 있는 연락처와 오픈 채팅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시면 정확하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